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네, 오늘은요 전직 두 대통령과 함께합니다.
네.
네, 대통령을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여론 전문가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박시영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박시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상 MB 이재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그리고 어, 다음 전직 대통령 사실상 DJ 김홍걸 후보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김홍걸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후보 되셨을 땐가 찾아왔는데,
네. 아, 엠비가
어, 아, 그래요?
예, 예, 동교동으로.
네.
근데 남북관계에 대해서
어, 그래요?
네.
햇볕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아버님께서.
네.
네.
근데 당시에 이명박 후보가
네.
네.
그 자리에서는 아유, 백 번 옳은 얘기라고 그렇게 하겠다고 하시더니 <laughs> 대통령 되시니까 정반대로 가시던데.
아니, 그럴 거면 왜 찾아가셨어요?
엠비.
예의상.
아, 엠비님,
엠비 대답하세요.
아니, 저 대통령 후보가 되면
왜 찾아가셨어요?
네.
네.
전직 대통령 의뢰 찾아뵙는 것이 그게 순서지.
아, 그러니까 본인
아.
그 전상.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냥 그 앞에서 이렇게, 예.
아, 그렇죠. 또 그러고 찾아가서 뭐라고 뭐라 말하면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아.
또 그렇게 하는 것도 도리고.
아니, 저희 아버님께서는 이명박 후보가 어떤 이념에 치우친 사람이 아니고 실용주의자이기 때문에
예. 아, 실용적인. 음.
어.
사업하던 분이기 때문에 속된 말로 장사꾼이기 때문에
네. 아, 속, 속된 말까지는 갈 필요
아.
너무 이념에 치우친 그런 방향으로는
없습니다. 네.
아.
안 갈 것으로 기대를 하셨었죠.
아,
네.
어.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네.
네.
<laughs> 아, 엠비님.
아, 이건 뭐 속된 말까지는 할 거 없고.
<laughs> 거봐, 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 그 뭐 점잖은 입에 속된 말까지 할 건 없고.
예.
그렇지.
속된 말 안 하면 방송이 재미가 없죠.
아, 우리 김홍, 아, 김홍걸 의장님이 전에도 사실 한번 나오셨었는데 그때 너무 너무 좀 너무 양반이셨는데 오늘은 예, 전투력이 좀
네. 아, 점잖아. 네. 아, 날이 좀 서 있네요.
아, 지금은 선거 때고
예.
아.
또
김홍걸 의장님은 간당간당하거든. <laughs> 비례 당선 여부가 간당간당해요.
자, 몇 번입니까 우리 의장님?
십사 번이
십사 번. 네, 더불어시민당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예.
그러면 몇 퍼센트 받아야 당선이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받아야만이 당선되는 거예요.
이십오를 받아야 됩니다.
예.
간당간당이야.
<laughs>
지금 이제 우리 박시영 대표의 표현에 의하면 간당간당인데 물론 저는 이제 믿지 않습니다만 그 간당간당한 입장에서는 지금 있는 비례대표 정당들이 조금은 원망스러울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어, 정의당이라든지 민생당이라든지 뭐 열린민주당이 조금은 섭섭하거나 원망스러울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요.
예.
아, 다 함께 하지 않아서.
뭐 정의당은 처음부터 자신들의 독자 노선 가겠다고 했으니까 저는 뭐 그건 존중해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거의 뭐 제외. 네.
열린민주당에 대해서는 민주당이 아니다.
민주당 아니라서 민주당이라고 했는데 왜
음.
어.
민주당이 아니냐.
음.
아니, 민주당이 버젓이 있는데 자기네가 민주당이라니까.
있는데, 음.
어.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 년 전 국민의당 문제가 분당 사태 났을 때 저는 자꾸 그런 현상이 계속 일어나면 국민들이 정치 불신만 높아지고
네.
음.
우리나라 정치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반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와, 세게 발언하시네.
음.
사실 이제 지난 총선에서 국민의당이 그렇게 선전할 수 있었던 것은 민주당의 비판적 지지 세력으로 우리가 남겠다.
예.
이제 그런 게 좀 먹히지 않았습니까?
안철수 씨를 가지고 마치 야권의 희망인 것처럼 이 유권자들을 속였죠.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때는 문재인 대통령 당시 대표와 함께 광주거리를 돌았는데 그때 저를 비난하고 원망한 사람도 많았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제 말이 옳았다는 게 증명됐지
음.
어.
않습니까?
어, 그럼 요렇게 제가 쉽게 여쭤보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아, 좀 뭐 그래 어렵게 물어, 좀 쉽게 쉽게 물어. 그 듣는 사람도 생각해야지.
<laughs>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열린민주당은 전에 국민의당과
예.
크게 다를 바 없다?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시는 입장입니까?
그렇죠. 이제 독자적인 대권 후보만 없을 뿐이지 이번에는 호남 유권자들 대신 우리 당의 핵심 지지층 중에 하나인 문재인 대통령 적극 지지자분들 그쪽을 현혹시켜서 뭐 대통령 지키겠다.
와, 세게 가시네. 네. 음. 음. 어.
네.
음.
누가 지켜달랬나?
아니 열린민, 아니 열린
<laughs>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열린민주당이 지금 치고 나오는 이유가 더불어시민당이 좀 큰 형처럼 허허 하면서 배포 있는 모습을 보이면 오히려 더불어시민당에 좀 표가 갈 텐데 약간 지금처럼 이렇게 좀 옹졸한 모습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아니, 아니, 아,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제 얘기가 아니야.
아니 뭐가 옹졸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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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예.
일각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열린민주당한테 표가
일각에서
표가 간다?
간다.
음.
네.
이런 분석은 어떻습니까?
어, 크게 보면 이제 민주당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 비례대표 논쟁보다는 지역구 접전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은.
너무 많죠.
근데 지역구 접전지의 유력 후보들 보면은 어, 유튜브 뭐 개설을 했지만 참여자가 굉장히 저조해요.
네.
몇백 명도 안 됩니다, 막.
네.
관심이 멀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너무 비례 문제에 가서, 가서 싸우는 것이 과연 전체 큰 파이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느냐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음. 아. 도움이 되겠느냐? 음.
저는 그 일리 있다고 보고요.
음.
두 번째로는 지금 상황 자체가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형 같은 느낌의 아량이나 뭐 이런 <laughs> 여유로움을 베풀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아, 그런 상황이 아니야?
예, 이미 상당 부분을 열린민주당이 먼저 치고 나가서 자리를 잡았어요, 사실.
아. 음.
네.
음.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런 어떤 선명성, 그리고 검찰 이슈가 워낙 많이 터졌잖아요, 최근에.
아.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린민주당의 이 열기라는 게 쉽게 꺼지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게, 그런, 그런 상황에서 더불어시민당 입장에서 좀 각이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저는 뭐 양쪽 다 이해하는 편입니다.
네.
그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네네.
열린민주당 지지하십니까? 더불어시민당 지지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지금 여권 지지자들 중에는 열린민주당 지지하는 게 더 많지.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지지자들 중에서
여론조사를 하면.
네.
싸움하지 마라, 서로 윈윈해라, 어?
음.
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선거에 윈윈이란 건 있을 수가 없죠.
아.
네.
저쪽에서 하나 가져가면 우리는 하나 잃어버리는 거니까.
음.
음.
그리고 싸움은 저쪽에서 먼저 시작한 겁니다. 탈당해서 당을 만들었을 때 그게 하지 말라고 우리
아, 십사 번. <laughs>
네.
쪽에서 설득을 하고 정해야겠으면 우리 연합정당에 오라고 했는데 다 거절했거든요.
아. 음.
그것은 독자 노선 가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정봉주 의원이 며칠 전에 인터뷰에서 당대당 통합을 요구하겠다고 그랬어요. 당대당 통합이 무슨 뜻인지 잘 아실 겁니다. 정치해 보셔서. 작은 당이 큰 당과 합치더라도 지분, 대가를 바꿔서야 해주겠다.
반반.
그 얘기죠.
음.
그냥은 안 한다.
음.
음.
안 그러면 독자 노선 간다는 거예요. 지금 정확히 기억하실 텐데 이천팔 년에 친박연대가 생겨서
이재오 님이.
음.
굉장히 한나라당이 골탕을 먹었잖아요.
음.
근데 그때는 친박연대의 보스인 박근혜 의원이 한나라당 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두 당이 합당되는데 이 년 걸렸습니다.
아.
음. 야, 오늘 논리 개발 많이 해오셨네.
이 아니 아니 이게 이 말은 이 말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요.
<laughs> 십사 번. 아, 의미 있습니까?
사월 십오일 선거 끝나면 각 당이 이제 의석수가 정해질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미래한국당도 미래통합당하고 바로 통합할지 말지를 결정할 거예요.
예. 예.
이게 뭐 이십 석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따져볼 겁니다. 어, 그리고 또 열린민주당이 몇 석 가져갈지, 더불어시민당이 몇 석 가져갈지 이런 거에 따라서 전체를 어떻게 끌고 갈지 이해관계가 복잡해져요. 그리고 각 당이 더불어민주당도 칠, 팔월 달에 또 새로운 당대표를 뽑아야 돼요. 열린민주당도 뭔가 이제 의, 의원들이 새롭게 들어오기 때문에 지도체제를 새롭게 정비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제 그 과정에 오, 육, 칠, 팔 이 한 사 개월이 굉장히 복잡한
엄청 복잡하겠구나.
음.
국면에 접어들 겁니다.
네.
음, 여야가 다 그렇지.
음.
어.
열린민주당은 우리 의장님 보실 땐 야당으로 보시는 거죠?
뭐 야도 아니고 여도 아니고 당선되고 보자 당이죠.
야, 십사 번. 아, 십사 번. 독이 바짝 올라 있습니다.
아, 아니 다음에
야,
와, 십사 번.
다음 다음 주에 최강욱하고
어.
아, 어쩌?
김홍걸 두 분 한번 붙여보죠.
야, 대박이야.
배틀 배틀 한번.
아, 지금 이재오 대표님이랑 싸울 의지가 전혀 없어.
그래 붙여봐.
야, 지금 뭐.
와, 네.
아, 자, 그동안에는 이제 그 소위 진보 진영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잠깐 보수 진영 갔다가 오겠습니다.
음.
우리 이재오 대표님.
갔다 올 거 없어. 계속 가.
아니, 아니.
사실상 전향. <laughs>
아, 하나만 여쭤보고 싶어서 궁금한 게 있어서. 김종인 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음.
이번에 보니까 또 황교안 대표랑 또 삐걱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번에 국민들한테 오십만 원씩 긴급 재난지원금 나눠주겠다고 했더니 김종인 대표가 말 그 혼자서 함부로 하면 내가 가만 안 있겠다고
음.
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그렇게까지는 안 했죠.
그렇게까지.
예, 제가 좀 살리는 겁니다.
채우, 채우기가 허풍이 심해갖고 뻥치기를 많이 해갖고
<laughs> 네, 조금 살리는 건데. 네, 요거 어떻게 갈까요 앞으로?
트러블이 좀 있는 거죠 지금?
어?
좀
아닙니까?
아니 그걸 그 황교안 대표가 말할 때 김종인 그 위원장하고 상의를 안 하고 했을까?
삐걱거리는 것 같아. 안 했어요.
안 하고 있죠.
이번에는 확실히 안 했어요.
안 하고 그냥 내,
음.
네.
안 하고 그냥 내지른 거예요?
예.
지금 유승민, 홍준표 다 반발하고 있어요.
아, 그건 나도 반대지. 그건 반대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하고 상의를 안 하고 했으면 그건 절차적으로 잘못한 거고,
어. 네, 안 한 것 같아.
아,
우선.
아. 그럼 김홍걸 후보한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김종인, 황교안 대표 이 관계가 김종인, 문재인의 관계처럼 될까요?
예. 예.
연구를 많이 하셨더라고
뭐
어.
우리.
더 나빠질 수도 있고요.
더 나빠져.
예.
<laughs>
그러니까 김종인 대표는 민주당 오셨을 때나
네.
네.
지금이나 그 당을 도와주러 가신 게 아니고 본인의 뭔가 자존심, 내가 이렇게 대접받는다, 내가 이렇게 힘을 갖고 휘두른다, 그런 것을 즐기러 가신 거기 때문에
네. 네. 아. 어.
네.
어.
그 언론이 문제예요. 김종인, 손학규, 안철수 이런 분들을 너무 과대평가해가지고 띄워주니까
<laughs> 아, 과대평가해.
네.
어.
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피해가 가지만
아.
어.
본인에게도 좋지 않아요.
어.
왜냐하면 이미 그 더 이상 역할이 없어졌는데 본인은 언론에서 그렇게 띄워주니까 있다고 생각하고 자꾸 나서서 뭐 하다가 망신당하고.
아. 네.
예.
<laughs>
예, 오늘, 아이,
요즘 손학규, 안철수 두 분 어떻게 됐습니까? 꼴이.
아, 독설가가
예.
아이, 김
됐어요.
그러니까 아니,
후보가 지금 선거운동을 세게 하는데,
네. 세게 하네요.
간당간당 하다니까.
어, 세게.
간다, 진짜 간당간당한데 오늘 세게 나갔는데.
그러니까
지금 말.
제가 기자들한테 몇 년 전에도 그 말 했어요.
네.
네.
제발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좀
아, 하지 마라.
어.
그만해라.
아, 그 김 후보 길게 이야기할 할 거 없고 비정규직 계약직이라고 보면 되지.
어.
<laughs> 예.
아, 김종인, 김종인 위원장은?
아. 아니, 그 대표님이 보시기에도 김종인 위원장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합니까? 더 이상 쓰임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그나마 좀 효과가 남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뭐 사람이라는 게 뭐 죽기 전까지는 자기 역할이 있지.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laughs> 자기 역할이 있으니까 그건 뭐 이렇게 저렇게 말할 건 없지만은, 그러나 너무 이렇게 뭐 박근혜 대통령 갔다가 문재인 대통령 갔다가 지금 또 왔다 이러니까 일종 직업이라고 봐야지.
<laughs> 지금
직업,
아, 아,
이게
직업병이라고 봐야지.
선대위원장도 직업이에요?
직업병.
아니, 예전에 이재오 대표님 말투로 하면 사실상 끝났지.
직업병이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근데
아, 사실상 끝났지.
김종인 위원장은 지금 이 역할을 좀 하다가 또 끝나면, 선거 끝나면 또 이른바 뭐 좀 팽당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습니까, 그러면?
아, 끝나면 또 민생당 가시면 되고. <laughs> 어.
아니 아니 끝나고 팬이 아니라 본인이 선대위원장으로서 선거 끝나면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간다 그랬으니까
네. 음. 음.
네.
자기 자리로 돌아가셨다가 다음 또 선거에 또 좋은 기회 되면 또 이러니까 그러니까 본인은 뭐 한국당 계속 뭐 저 통합당 계속 뭐 그게 아니
아, 무슨 여고괴담도 아니고 선거 때마다 계속 나와. 아, 끝도 없군요.
그 이제 비정규직이니까.
비정규직 비대위 같은 것도 만들어줄 수도 있잖아요.
어. <laughs>
대선 때.
아, 그럼 사 년 후에 한번 또 볼 수 있겠군요.
아 그러니까 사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또 이제 선거가 또 크게 오면
아, 다음 대선이 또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세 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재오 대표님, 김홍걸 후보님, 박시영 대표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